안녕하세요. 다빈치노트입니다. 오늘은 원자번호 삼십삼 번 비소입니다. 비소는 우리 몸에 안 좋은 걸로 잘 알고 계시죠? 예전부터 비소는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했었어요. 조선시대나 드라마를 보면 죄를 지었을 때 왕이 사약을 보내서 자살하게 하는 그런 사형 방법이 있었죠. 이 사약을 만드는데 비소를 많이 사용했었답니다. 비소는 비교적 구하기가 쉬운 독이었는데요. 그래서 왕들이 음식을 먹기 전에 은수저로 먼저 확인을 한 것도 은이 비소와 만나면 은수저가 반응해 표면이 변하는 이유 때문이었죠. 이렇게 독이 있는지를 확인했었답니다. 또한 조선뿐만 아니라 중국 그리고 서양에서도 왕이나 지배층을 독살하는데 비소를 많이 사용했었답니다. 패리스그린이란 색이 있습니다. 비소와 구리의 화합물로 만든 쥐약이었는데 이 색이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색이 너무 이뻐서 쥐약이란 걸 무시하고 집 벽에 칠하거나 옷을 염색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이 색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색은 위험하죠. 바로 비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소에 의한 중독 때문에 죽었다고 알려져 있고, 나폴레옹 역시 유배되었을 때 자신의 방을 초록색으로 꾸민 것 때문에 비소에 의해서 죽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답니다. 비소는 농약, 살충제, 살균제, 제초제 등으로도 사용해요. 그렇지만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이 잘 알려지면서 다른 물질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독약인 비소이지만 현재는 다양한 분야에서도 사용하고 있어요. 신기하게도 치료제로도 비소를 사용한답니다. 이전부터 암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기도 했고 최근에는 백혈병을 치료하는 데도 사용하죠. 매독의 치료약으로도 사용하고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비소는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합금을 만들 때 첨부하고 이를 통해 축전지, 베어링 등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반도체, 다이오드, 트렌지스터 등을 만드는 데도 비소를 사용한답니다. 독약인 줄만 알았던 비소. 알고 보니 치료하는 데도 쓰이고 전자산업에도 쓰이고 몰랐던 사실이 많았었네요. 여기까지 다빈치노트였습니다.